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마앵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그 폰트 저번에 다운받는 법을 올렸는데 그 폰트가 좀 뭐지? 이렇게 하나하나씩 검색창에 쳐야 돼, 쳐야지 나와서 어 약간 불편하실까봐 어 제가 쉽게 알려, 쉽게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그 폰테마샵에 들어가줍니다. 없으신 분들은 다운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어, 들어가 주시고 여기 키보드 폰트 있는 쪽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폰트, 폰트에 가줍니다. 가운데 폰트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에이피케이와 피피티가 있는데요. 어, 그게 있는데, 네, 저는 지금 이거거든요. 요체거든요. 홍적체 폰트. 홍적체 폰트예요. 제가, 어, <clears throat> 일단 대충 이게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요, 요 폰트는 안 되더라고요. 제가 아까 해봤는데, 해봤는데 안 돼서 딱 이렇게 하고, 어, 마음에 드시는 폰트를 하고 다운 받으러 가기 하시면 여기 다운받으러 가기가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고 다운로드를 해주시고 다운로드가 다 됐으면 그 여기 다운로드가 된 거 있잖아요. 이쪽에 그걸 눌러서 설치를 해주시고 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딱 다운로드를 하면 요 다운로드가 되죠. 그럼 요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설치 오, 완료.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바로 설정에 들어가 줄게요. 설정에 들어가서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주시면 어, 이 체가 원래 체가 자, 어, 서체 폰트가 원래 작은 거라 중간으로 저는 글씨 크기를 했고, 그다음에 이렇게 딱 서체 종류에 들어가 주시면 이게 있을 거예요. 그럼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비 혁기체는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뭐 안, 안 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바뀌었고요. 중간으로 하시면 이렇게 딱 알맞게 돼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그럼 지금까지 꼬마앵두였습니다. 안녕.